육백사십오 년 당 태종의 요동원정이 시작됩니다. 목표는 고구려의 관문 안시성. 당군은 장창방진과 투석기로 성을 두드립니다. 성벽 위 고구려는 방패벽과 활, 낙석으로 응수합니다. 사다리가 걸리고 해자 앞 만틀릿이 전진합니다. 성문은 닫힌 채 협착에서 창끝이 맞부딪힙니다. 밤이면 봉화가 능선을 잇고 새벽이면 북이 울립니다. 당군은 토산을 쌓아 성을 넘으려 시도합니다. 하지만 반격과 비, 보급 문제로 토산은 무너집니다. 성 안의 기병은 기습 돌출로 전열을 흔듭니다. 화살비 속에서도 성벽은 버티고 또 버팁니다. 긴 공방 끝, 당군의 전진은 멈춥니다. 장거리 원정, 피로와 보급난이 겹칩니다.
西线古骑军已到三里外，求下一步指令。命他们绕北 坡 前行，到 城正前伏 下。
태종은 더 이상의 손실을 막기 위해 철수를 택합니다. 안시성, 끝내 함락되지 않았습니다. 이 전투는 요동 원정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.
Two squads. Lantern line there.
결과 고구려의 방어 성공, 당의 전략적 후퇴. 역사는 이날을 버텨서 이긴 성의 이름으로 기억합니다.